안녕하세요. 희귀 애완동물이 아닌 흔한 반려동물을 꿈꾸는 파충류샵 서울렙타일입니다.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신제품, 짜잔! 앞에 보이는 이 제품인데요. 노모이펫에서 새로 나온 running water feeder라는 제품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water fountain? 예, 저 발음이 별로 안 좋아서 이렇게 했듯이 일종의 분수 같은 역할로 하는 건데, 보시면은 이 제품이에요. 초록색. 딱 보시면 어떤 제품인지 감이 오시나요? 코드도 있죠. 저런 코드가. <laughs> 바로 이렇게 물이 자동으로 계속 흐르는 제품입니다. 계곡에서 물이 흐르듯이. 그래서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은 요게 한 18cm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폭이 한 12.5cm, 그리고 이제 높이가 27.5cm 정도 되는 제품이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 제품을 예전부터 좀 탐내했어요. 이런 형식의 제품들을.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았던 이유가 뭐냐면, 여기 보이시는 요 제품 수중 모터가 이 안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야 이제 물이 자동으로 계속 흐를 거 아닙니까? 근데 사실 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코드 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는 전기용품 안전 인증이라는 걸 받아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인증 비용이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런데 사실 이런 제품이 아쉽게도 국내에서는 어마어마하게 팔릴 만한 제품은 아니다 보니까 사실 해외에 나가서도 그냥 보면서 아이고 언젠간 우리나라에도 이런 거 들어오면 좋을 텐데 했는데, 다행히 노모이펫에서 여기 보이시는 협신 모터예요. 이제 물생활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익숙하실 건데, 요 제품, 요 수중 모터를 이용해서 노모이펫에서 요 제품이 자동으로 물이 계속 흐르는, 계곡처럼 흐르는 이 제품이 들어왔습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면은 인조 이파리가 보이시죠? 여기로 통해서 물이 나오는 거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분리가 되는 제품인데 청소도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카멜레온이라던가 이런 생물들 같은 경우는 흐르는 물을 먹기 때문에 고인물보다는 이런 식으로 이 제품을 넣어주면 좋을 것 같고, 얼마 전에 이제 추석이었잖아요. 추석 같은 경우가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3박 4일, 2박 3일 집을 비워야 되는데, 그럴 때 이제 애들 물그릇을 좀, 밥이야 뭐 하루 이틀 굶어도 버틴다고 쳐도 2, 3일 굶어도 물은 그러면 안 되잖아요. 탈수가 올 수도 있고. 근데 아이들이 이제 물그릇에다 이제 똥을 싸버리면은 이제 그 부패한 물을 먹고 탈이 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배변을 볼 확률이 이 안에다 볼 확률이 좀 적다 보니까 수분을 며칠 장기간 비워도 섭취할 수 있도록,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도록 좀 도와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즘 많이 키우시는 crested gecko 같은 경우도 좀 넣어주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습도 유지랑 수분 급여 때문에. 조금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짠, 이게 분리가 되는데, 짠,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 윗부분도 탈부착이 됩니다. 그래서 요게 뭐 이제 뭐가 묻었을 때 혹시나 배변이라든가 이물질이 묻었을 때 빼서 청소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호스에다가 이걸 딱 꽂아주시면 돼요. 이 호스를 그 모터에다 꽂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보면은 이제 이 물이 여기 이렇게 차 있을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물이 차 있을 건데 이 안에 똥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물리적으로 여과해 줄수록 스펀지랑 밑에 이 제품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물리적으로 이 안에 배변이라든가 이물질이 최대한 안 들어갈 수 있게끔 해줬고요. 보시면은 여기 이제 수중 모터인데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나요? 이것도 어둡긴 한데 이쪽에 보시면 버튼 같은 게 하나 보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 버튼을 해서 수를 세기를 좀 정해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모터가 밑에 이제 뾱뾱이가 있긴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제 뾱뾱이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동하거나 그럴 때 흔들리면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위험할까봐 하얀색 수중 모터 거치대가 이렇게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면은 뾱뾱이가 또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을 거예요. 요 밑으로 넣으시면 되는 건데, 요게 뭐냐면은 이제 이걸 넣어놨을 때 혹시라도 안에 사육장 안에 있는 개체가 이걸 건드려서 넘어질 경우 이 물이 수중 모터는 물속에서만 있어야 되잖아요. 혹시라도 생길 수 있는 위험이라던가 뭐 어쨌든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그래도 요 뾱뾱이를 하나 해서 살짝이라도 고정할 수 있게끔, 아마 뭐 대형종들한테는 좀 그렇겠지만 뭐 작은 개체들 같은 경우는 이걸 그렇게 자빠뜨릴 정도로 넘어뜨릴 정도의 힘은 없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 뾱뾱이 하나 있고 그가 구석에다 붙여놓으면 그래도 꽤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으로 라인을 빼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아이고, 이런 식으로 놓고 얘를 놓고 그리고 딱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좀 호스 먼저 꽂으셔야 되겠지만요. 근데 호스 길이가 좀 길어서 꽂는 크게 지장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짠 해서 짠 꽂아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이게 미리 이제 주의사항 혹시 모를 거기 때문에 여기 이제 코드를 꽂으실 때는 항상 이 안에 물이 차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수중 모터가 수중 모터라고 그랬잖아요. 그 수중 모터는 말 그대로 물속에서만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물이 증발이 되거나 그래서 물이 없는 상태에 돌아가면 과부하가 걸려가지고 모터가 망가지니까 항상 물속에 있어야 되고요. 보통 이 안에 물을 다 채웠을 경우에는 한 4일에서 5일 정도 이제 물이 자동으로 이제 증발하거나 그럴 건데 그 정도는 버틸 수가 있어요. 그래도 안전하게 2, 3일에 한 번씩은 매일매일 해주시면 더 좋고 2, 3일에 한 번씩 신선한 물과 이런 걸 보충을 해주시거나 새로운 물을 넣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장기간 집을 비우거나 아니면 카멜레온처럼 그런 아이들한테 물을 주기 위할 때, 뭐 그럴 때 아주 유용한 제품이에요. 제가 이제 해외 나가면서 항상 부러웠던 제품인데 이 제품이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매장에 한번 설치해 볼까 좀 고민을 하고 있고요. 보시면은 이제 다양한 용품들이 이렇게 있는데, 예전에 비해서는 그래도 다양한 해외 브랜드의 파충류 양서류 브랜드 용품들이 국내에 좀 수입이 들어오고 있어요. 국내에서도 자체적으로 제작이 좀 되고 있고, 그래서 예전에 비해서는 좀 파충류 키우기가 좀 무난해진 것 같아요. 좀 더 쉬워지고, 아직 갈 길은 물론 멀었지만, 그래서 앞으로 서울렙타일에서도 파충류 양서류 관련된 용품들이 국내에 제작되거나 수입된다 그러면 가장 먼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입업체, 제작업체한테 좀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으면, 아니면 좀 탐나는 게 있으면 좀 쫄라가지고 갖고 오거나 제작할 수 있도록 좀 쫄라볼게요. <laughs> 그래서 여기 이제 노모이펫에서 나온 새로운 running water feeder <coughs> 죄송합니다, 제품인데, 이 제품에 대한 리뷰를 좀 마치고요. 매장에 이렇게 있을 테니까 매장 저기 저쪽 구석에 진열되어 있었던 거니까 한번 실제로 오셔서 실물 보시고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상 서울렙타일의 주인장이 좀 탐나했던 스타일의 제품이 새로 들어와서 한번 좀 늦은 시간이지만 리뷰 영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한번 남겨봤습니다. 이상 노모이펫 water feeder 리더 water running water feeder <laughs> 이름이 조금 어려워요. 에 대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